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아침 그 신문을 뒤적거리다가 중앙일보의 고형곤, 고형곤 칼럼이라고 이제 이걸 읽어봤는데, 육영수 여사가 생각나는 새해 아침, 예, 이런 제하로 글을 썼는데, 어, 좀 뭐 읽다가 잠깐 눈시울이 뜨거지고 했었는데 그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삼일 밤 서울과 경기도 일대에 물난리가 났다. 잠원동 주민 삼백여 명이 신동초등학교에 긴급 대피해 있었다. 그때 한 사람이 폭우 속에 황토물 교정을 철벅철벅 걸어오고 있었다. 이 밤중에 누굴까? 그는 교사 안으로 들어오며 머리를 감았던 흠뻑 젖은 수건을 벗었다. 사람들의 눈이 희둥그레졌다. 여사님 아냐? 누군가 놀라 소리쳤다. 육영수 여사는 여러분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라고 인사한 뒤 가져온 구호물품을 나눠주기 시작했다. 나룻배를 타고 발목까지 빠지는 흙탕길을 고무신 차림으로 걸어서 그곳까지 온 것이다. 그의 호남은 그 심한 가뭄을 겪었다. 현장을 찾은 육 여사는 논두렁 길로 걸어갔다. 말라 타버린 논 구석에 양수기가 있었다. 올라서서 양수기를 받기 시작했다. 흙먼지가 뒤덮인 빈 양수기가 쩍쩍 소리를 냈다. 아마 이건 양수기가 그 나무로 된 거, 그, 그거 있습니다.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를 발견한 동네 사람들이 다가왔다. 육 여사는 울먹이며 혼잣말을 하고 있었다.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 사람들을 어떡하지? 육 여사는 소리 소문 없이 봉사와 선행에 힘썼다. 보육원, 양로원 등 사회의 그늘진 곳을 보살폈다. 육십칠 년 말 삼청동 총리 공관에서 열린 정부 여당 송년회에 육 여사가 불참했다. 의아해하는 참석자들에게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집사람은 보육원에 가느라 못왔다 라고 실토하는 바람에 모두 아무 말도 못했다. 육 여사가 만든 사회봉사단체 양지회는 전국 팔십칠 개 난저촌 지원의 대명사였다. 그는 한센인들을 찾아가 손을 덥석 잡고 고구마를 나눠 먹으며 함께 시간을 보내곤 했다. 육 여사는 검소했다. 이해주 전 의원의 증언, 육 여사가 흉탄에 쓰러진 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서울대병원 간호사였다. 서거하신 후 유품을 정리하는데 글쎄 한복 속에 속옷을 기워 입으셨더라고요. 알뜰하고 소박한 성품을 생각하며 유품 앞에서 다시 울음바다가 됐습니다. 남들이 화려한 자리라고 부러워하는 대통령 부인이지만 청와대는 항상 중류 살림을 하자며 근검 전략을 생활 신조로 삼았다. 비싼 옷을 입는 일이 없었다. 청와대에는 그 흔한 꽃꽂이도 못하게 했다. 박 대통령은 육여사 서거 후 이렇게 회고했다. 살아생전 자신의 사사로운 욕망을 채우기 위해 한 말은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당시에는 다들 가난하게 산 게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도 사람 나름이다. 비슷한 시기 필리핀 독재자 마르코스 대통령의 부인 이멜다는 사치행각을 벌였다. 명품 구두만 삼천 켤레가 넘었다. 육 여사는 전혀 다른 길을 걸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사치를 부릴 수 있는 절대 권력의 부인이었지만 그는 사려 깊고 겸손했다. 가수 이미자 씨 레코드란, 레코드판 한 장을 산 것이 알려진 후 가게에 들은 적이 있었다. 한 직원이 영부님 이것도 사주세요라고 물건을 내놓았다. 육 여사가 그네 엄마라고 하면 몰라도 영부인이라고 하니까 깎지도 못하겠네요 라고 말해 주위 사람들을 웃긴 적이 있다. 김두영 전 청와대 이 부속실 비서관의 증언. 육 여사는 권력을 즐기는 행세로 국민의 원성을 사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늘 조심했다. 오만하게 보일까 봐 행사장에서 의자에 등을 기대지 않을 정도였다. 나설 때와 물러설 때를 알았다. 국가의 대소사와 인사는 대통령의 영역이라고 판단해 일절 관여하지 않았다. 대신 소소한 민원 처리는 자기 일이라고 여겼다. 매일 오십여 통의 민원 편지를 뜯어보고 답장하는 일을 거르지 않았다. 내 앞으로 온 편지는 절대 손대지 마라 라고 하고 민원을 직접 챙겼다. 도봉동 토굴 속에 산다는 어느 소년의 편지를 읽고는 주소도 모르는 그곳 일대를 직접 뒤졌다. 기어이 소년을 만나고는 아이스크림 장사에 필요한 장사 밑천을 대준 일도 있었다. 잡음이 나지 않도록 주변을 늘 단속했다. 청와대 내 야당을 자처해 대통령이 알아야 할 일은 직접 전달했다. 한 번은 대통령 친척이 운전하다 사망사고를 냈다. 다들 시시하고 덮으려 했는데 육 여사가 그 소식을 대통령에게 전하는 바람에 그 친, 친척은 구속됐다. 김종필 전 총리는 회고록에 국민에게 퍼스트레이디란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인지 처음으로 알린 분이라고 평가했다. 박 대통령에게 저항하던 사람들도 육 여사의 인품에는 고개를 숙였다. 칠십 년대 민주화 운동의 정신적 지주였던 김수환 추기경은 육 여사 영결식에서 이렇게 기도했다.
그분이 우리 마음에 심은 평화와 사랑의 씨가 자라 그 꽃을 피우게 해달라. 김추경은 훗날 김추경, 아, 추기경 김수환 얘기에 국모라는 칭호를 받을 만한 분이라고 썼다. 서슬퍼런 독재 시절 박 대통령의 철권 이미지를 육 여사가 절묘하게 보완한 셈이다. 서간 칠십사 년을 기점으로 박정희 정권이 서서히 무너진 건 우연이 아니다. 그 뒤 대통령 부인이 여러 나왔다. 이희호 여사처럼 평생 민주화에 헌신한 훌륭한 분도 있었다. 하지만 육 여사만큼 온 국민의 존경을 받으며 품격 있게 대통령 부인 역할을 잘해낸 인물은 없는 것 같다. 그 어느 때보다도 육 여사가 생각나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 아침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음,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도 어, 육영수 여사를 생각하면 저도 이런 내용을 읽을 때는 음, 좀 울컥하는 그런 <clears throat> 마음이 듭니다. 언제 제가 그 이제 대전 교육사에서 그 이탁 교육을 받고 있을 때 휴일날 한번 어, 계룡산 그쪽을 이제 건너 저쪽에 갑사 쪽에 가가지고 거기 그 두 분이 모셔 있는 거 봤습니다. 박, 박 대통령하고 육영수 여사님이. 그때 진정으로 아마 온, 온 국민은 아니겠죠. 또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으니까 참 존경하는 두 분이었죠. 그리고 지금 생각해도 물론 이제 뭐 보는 시각에 따라서 지금도 뭐 김수환 추기경 얘기도 있었지만은 그때 민주화를 부르짖던 사람들에게는 이제 뭐 그런 게 있었겠지만은 일반 국민에게는 정말로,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분의 통치기간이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으니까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사람이 뭐 우리 육 여사님처럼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 뭐 여러분들의 지금 대통령이 나왔고 거기에 많은 그 대통령 부인들이 계셨지만은 뭐 진짜로 국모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 그분은 그냥 이렇게 준비를 하고 태어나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저는 길거리에 가다가 그 육영수 여사님하고 흡사하게, 요즘 그런 분들이 참 드문데라도 가끔씩 있어요. 예, 그런, 그런 분들이 보이면은 굉장히 아주 반가운 느낌도 들고 한번 다시 쳐다보게 되고 그런 걸 생각을 하죠.
요즘 그, 아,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육 여사님이 천구백이십오 년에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날 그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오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육십일 년에 이제 오일육을 통해서 박 대통령께서 정권을 이제 잡았을 때, 그때 육 여사님 나이가 서른여섯 만으로 우리 나이로 한다면은 서른일곱이시겠죠. 서른일곱 살부터 칠십사 년이면 우리 나이로는 오십 세신데, 지금 오십 세 그 여성분들 보면은 어린아이처럼 보이죠. 우리가 이제 저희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기간에, 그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서른여섯 뭐 결혼하지 않는 아가씨들도 많죠. 결혼 적령기가 많이 들, 적령기간에 결혼이 많이 늦어져서. 그런데 그 한 국가의 국모로서 그렇게 훌륭하게 역할을 하고 본인을 얼마나 스스로 절제하고 스스로 다짐을 했겠습니까? 그렇게 했으니까, 예, 물론 이제 전부는 아니겠지만은 박 대통령님의 위대한 치적이 거기서 나왔고, 김수환 추기경이 얘기한 것처럼, 예, 국모라고 칭호를 받을 만한 분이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 많은 정적들도 뭐 그분은 존경을 했었다. 이렇게 이제 회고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구-, 대한민국에 운이 있어서 정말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은 중간에 이제 물러나는 그러한 그 불행을 겪었지만은, 어, 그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부모님인 두 분, 박정희 대통령님과 육영수 여사님은 우리 국민들의 대한민국에서 영원히 참 존경하고 추모해야 될, 또 기억해야 될, 예, 그런 분들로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음, 김, 고영곤 씨 좋은 글을 남겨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어, 이렇게 회상할 수 있도록 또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하고, 요즘 뭐 우리 젊은 애들이 이 신문 같은 걸 많이 안 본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티비도 많이 안 본다고 오늘 아침에 뭐 신문의 통계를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근데 참 이런 글은 한번 우리 젊은이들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향후에 또 뭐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이 나라의 정치를 하게 되고 또 대한민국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위대한 지도자, 지도자로들도 활동할 수 있으니까요. 이건 거듭 우리 고영건 편집인에게 감사드리면서 오늘 우리 좋은 하루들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